네, SWSP, 어, 이번에 오늘 좀 새로운 강의를 좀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소개해 드릴 강의는, 음, 지금 여러 가지 저희가 만들어 봤는데, 어, 오늘은 요 파일 올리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파일 올리는 걸 한번 해볼 건데, 먼저 시스템을 좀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그 전에 여기 했던 그 폴더 혹시 아시죠? 어, 인트라넷 폴더. 인트라넷 폴더에 그 일단, 어, 어지간한 건 다 들어있는데, 여기에서 여기 보시면 pdf 파일 폴더가 있고, 그 다음에 사진 파일 폴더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강의할 폴, 파일은 요거, 요겁니다. 사진 파일 업로드 공개용 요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어디 갔어? 잠시만요. 열어보시면 되고, 어, 먼저 그 파일 올리기는, 어, 파일 입출력 페이지가 있습니다. 요걸 클릭하면은 요 화면이 나오는 거고요. 다시 한번 클릭해 볼게요. 파일 입출력 페이지가 여기서 이렇게 나옵니다. 파일 입출력 페이지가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어, 입출력, 파일 입출력 시트, 입출력 시트는 아까 보여드렸던 사진 파일 업로드 공개용 요 시트가 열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진 파일 폴더는 아까 보여드렸던 폴더, pdf 파일도 아까 보여드렸던 폴더가 되겠습니다. 뭐 보시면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이렇게 보셔도 되고, 이렇게 보셔도 되고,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어, pdf 파일 폴더는 제가 뭐 수정하면서 만드느라고 좀, 음, 여러 개가 만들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네, 기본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일 입출력 페이지가 있고, 이 페이지에서, 어, 파일을 이제 올리는 거죠. 올려서 이런, 이런 정보를 입력하고 나서 파일을 올리면, 자, 요게 그 사진은 사진 파일 폴더로 일단 갑니다. 그리고 일단 그 모든 정보들이 다 여기를 들어가서 쌓이겠죠. 여기 쌓이고, 이 쌓인 정보를 바, 이 쌓인, 어, 정보를 바탕으로 요 시트를 활용해서 피디에프 파일을 만들 거예요. 요 피디에프 파일을 만든 다음에 그거를 피디에프 폴더에 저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진을 저장했으니까 사진 유알엘과 사진 아이디를 추출을 하고요. 그 다음에 피디에프를 저장했으니까 피디에프 유알엘을 추출을 해서 다 여기 파일 입출력에 표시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네, 사진 유알엘, 그 다음에 인쇄 파일, 피디에프 파일 유알엘. 그 다음에 이러한 정보들이 다시 파일 입출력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아, list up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사진도 어떤 파일을 찍었는지, 어떤 파일을 올렸는지 다 아, 여기에 저장이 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가 뭐 만들면서 여러 가지 좀, 음, 뭐 여러 가지 좀 해봤는데, 일단은 주의할 점이 요거 사진 할 때 그 에이치 투 여기다가 수식에 요걸 좀 집어넣으셔야 돼요. 지금 요거는 그러니까 첫 번째, 첫 번째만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가져다가 쓰셨을 때 그 첫 번째를 또 다른 걸로 업그레이드를 할, 하실 거니까, 그래서 혹시라도 삭제되면 요 함수를 입력하시라 해가지고 일단 제가 집어넣어 놨고요. 어, 뭐 다 아시다시피 이거는 가져가실 때 사본 만들기에서 가져가시면 에, 스크립트 함께 포함돼서 가져갈 수 있으시니까 아, 갖다 쓰시면 돼요. 어, 편하게 쓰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이 피디에프 파일을 만들 때는 여기를 피디에프 파일로 만드는 건데, 여기는 여기다가 제가 그, 어, 각각의 어, 브이룩업 함수를 줬고, 여기서 이제 기준, 어, 숫자를 입력하게 해서, 어, 요거 다 걸리게끔 만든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수식은 이 수식을 집어넣어 놨는데, 요게 생각보다 좀 무겁게 그 사진을 갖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립니다. 에, 근데 만약에 난 이렇게 무겁게 안 가져와도 돼 그러면 이렇게 가벼, 요걸로 하면 좀 더 가벼워요. 그래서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한 사 초 걸려서 파일을 만든, 그러니까 그 사진을 갖고 와, 사진을 갖고 오는데 한 사 초 정도 걸린다라고 하면 얘는 사진 갖고 오는데 한 이 초 정도만 갖고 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요거는 그것 때문에 만들어 놓은 거다, 아, 좀 적어 놓은 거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어, 나머지 수식은 그냥 참고를 해주세요. 음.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수식을 좀, 어, 네, 일단 대충 아시겠죠? 여기서 파일 입력하면 사진은 사진 폴더로, 그래서 사진 폴더에 생성되는 그 유알엘과 아이디가 다시 여기로 저장이 되고, 피디에프 파일도 만들고, 피디에프 파일은 유알엘을 생성해서 여기다 놓고, 그래서 모든 정보들이 다시 이쪽으로 와서 list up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예, 이렇게 됐고, 생성, 읽기, 수정, 그러니까 씨알유만 할 수 있어요. D는 못하게 해갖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차피 여러분들이 쓰실, 만약에 기간 내에서 활용을 한다라고 하면 아마 기간 내에서 접속하신 분만 사용하시기 때문에 일단 이건 모든 사람이 다 사용할 수 있게끔 설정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그 파일을 한번 올려봐서 실험을 해볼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테스트죠. 테스트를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뭐 지금 여기 폴더, 사진 폴더에 그렇게 사진 많진 않은데 여기 또 엄청 많이 쌓이면 좀 그럴 거니까, 어, 엄청 많이 쌓이면 제가 어느 순간 다 삭제를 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 가져가셔서 좀, 어, 직접 한번 실행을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일단 요거는 함수는, 어, 일단 코드는, 음, 어, 코드 점 지에스 파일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티엠엘 파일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 요 사진 파일 입력 요거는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고요. 여기까지 되겠고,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어, 요 리스트, 리스트는 어디 갔냐, 네, 요게 되겠습니다. 쇼 데이터를 해가지고 보여주는 거, 네, 요게 되겠죠. 네, 요 function, 예, 요 function까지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됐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 요 아이디는 입력을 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쳐도 입력을 할 수가 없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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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까지만 입력을 해서 신규 입력할 수 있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수정을 할 경우에는 요 아이디 값을 여기다가 먼저 집어넣고 요 아이디 값을 기초로 나머지를 다 긁어갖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무슨 사진 파일을 아, 갖고 있었는지 해서 요 사진 파일이 어떤 사진 파일인지 또 볼 수도 있고요. 어, 그래서 그 다시 이 그림을 바꿔, 바꿔야겠다라고 하면 신규 파일 선택을 하시고, 선택을 하시면 요 창이 뜹니다. 아까 없었죠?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삼 번을 선택하고 신규 파일 선택을 하면 여기 없다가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선택하셔서 하시면 돼요. 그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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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아니라 어, 어디냐, 예. 여기에 보시면 그, 음, 아까 그 생성됐던 파일을 가려놨었는데 이거를 푼 겁니다. 그래서 다시 이걸 나타나게 하고 그 다음에 에이치티엠엘을 좀 삽입을 한 거죠. 그래서 파일 교체가 필요한 경우에 클릭하고 새로운 선택을 하세요 라고 했는데 이거를 클릭을 하면은 요 히든이 다시 true가 돼서 아 저기 어, 뭐냐 어, 이거 히든은 그렇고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어, 요 히든 감춰졌던 게 false가 되면서 다시 나타나는 겁니다. 요게 에이치티엠엘 change, 요게 여기서 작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곳곳에 조금 제가 그 필요한 것들을 집어넣어 놨는데, 뭐 숫자 입력 시 천원 단위 표기 해주는 어, 뭐 함수들, 그 다음에 파일 선택할 때 시각해지는 거, 요게 뭐냐면 그 여기서 파일을 선택을 하면 지금 여기도 시각화가 돼 있지만 파일을 선택을 했을 경우에 자, 내가 요거를 클릭을 했다라고 하면 여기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네, 그런 것들을 좀, 음, 그런 명령어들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설명을 드릴 거는 어, 업로드 파일, 아, 뭐 이건 설명 안 해드릴 될 것 같고, 아, 이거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러면 요거 세이브인데, 세이브 데이터에서 업로드 파일을, 업로드 파일이 이제 넘어오게 되면은 이 업로드 파일을 그, 어, 폴더 안에다가 만들고 그 파일의 유알엘과 아이디를 생성을 해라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함수를 갖고 와서 어, 여기서 이제 뿌려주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걸 가져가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아, 그건 좀 이따 얘기하고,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피디에프 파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어, 피디에프 파일 만들 때는 요 시트 아이디, 요 시트 아이디 있죠. 요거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시트 이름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아이디, 아이디 값 D 슬래시부터 edit 전까지 여기 에이케이 사까지 해서 바꿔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지아이디 넘버, 지아이디 넘버는 요거 요 넘버입니다. 예. 요 시트를 넘어갈 때마다 이 번호가 바뀌어요. 이건 지아이디 영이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생성이 됐어요. 그래서 요 번호를 넣어 주셔야 돼요. 이 번호를 넣어 주셔야 되고, 그래서 피디에프 파일 만들고 이것도 역시 유알엘을 담아 값을 만들었고 이거를 set value를 통해서 이제 여기다가 다시 뿌려주는 거죠. 시트에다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가져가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저처럼 그 파일 폴더를 만들잖아요. 피디에프 파일 폴더, 사진 파일 폴더를 만들면 요 피디에프 파일 폴더 안에 딱 들어가 보면 요 뒤에 거, 요 뒷자리 보이시죠? 요거, 요거를 복사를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붙여주셔야 돼요. 여기 피디에프 아이디 보이시죠? 보이시죠? 폴더 아이디, 폴더 아이디, 얘도 폴더 아이디예요. 혹시 모르니까 적어두고, 얘도 폴더 아이디, 그리고 얘는 피디에프 파일 폴더 아이디, 피디에프 파일 폴더 아이디. 예. 아, 요거는 아까 이 피디에프 폴더 아이디였구나. 사진 파일 폴더, 예, 구 비피디, 요건 피디에프고 구 비피디, 예, 여기다 폴더 아이디입니다. 이건 이제 제 거를 기준으로 만든 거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져가신다고 하면 여러분들 기준에 맞춰서 다 작성을 하십시오. 그래서 그 여러분들 시트 아이디 집어넣어야 되고, 그쵸? 여기다 적어 드릴게요. 첫 번째 해야 될 거, 사진 파일 폴더 아이디 교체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해야 될 게 피디에프 파일 폴더 아이디로 교체. 그 다음에 스프레드시트 아, 아이디로 교체. 예. 요거를 좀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먼저 해주셔야 되지 여러분들이 가지고 갈 수 있다. 그리고 그 지아이디, 예, 지아이디 넘버 반드시 수정해야 된다라는 거 적어 드릴게요. 적어 드릴게요. 지아이디 넘버 교체. 예. 반드시 요거 네 가지를 해주셔야지 여러분께 된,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뭐 혹시라도 뭐 나는 피디에프 파일 필요하지 않아 라고 하면은 피디에프 파일 요거 없애버리시고, 여기서도 요거 피디에프 파일 다 없애버리세요. 피디에프 파일 없애면 조금 더 빨라집니다. 이게 지금 사진 파일 저장하고 이 사진 파일 저장한 거를 다시 그 연동 통해서 이미지 파일로 가져오고 그걸 다시 피디에프로 만들고 저장하고 유알엘 불러온 다음에 다시 얘가 사진으로 불러오는 거, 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제, 좀 생각보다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저장하고 다시 불러오는데. 근데 만약에 난 피디에프 파일 굳이 필요하지 않아 라고 했을 경우에는 피디에프 파일을 안 만들어, 안 만드셔도 돼요. 그러면 조금 더 빨리 그 사진만 갖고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굳이 사진 파일이 아니고 그 일반 피디에프 파일이나 이런 것도 다 됩니다. 네. 어, 뭐 만약에 이런 엑셀이다. 예, 엑셀도 이렇게 올라, 올라와요. 예. 다 보낼 수 있습니다. 파일은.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예, 이, 어, 그런, 음, 사진 파일 아니고 뭐 다 된다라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일단 해주시고요. 그러면 한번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실전으로. 음, 여러분들 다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지출 내역은 뭐 네, 이렇게 하고 이만 원. 이거 지금 제가 숫자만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자동으로 천 단위로 이렇게 점 뭐가 생기죠. 아까 설명드렸던 거. 예. 카드로 샀어요. 그 다음에 영수증, 영수증 처리하죠. 일 번은 여기 있으니까 이 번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제가 클릭을 했고, 이게 지금 사진 파일 저장하고 그거 유알엘 추출에다가 시트에 뿌리고, 다시 시트 내에서 이미지 파일로 불러오고, 이렇게 다시 피디에프로 만들고, 피디에프 파일 저장하고, 예, 이러느라가 시간이 좀 걸리는 거예요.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오고, 여기 이렇게 사진으로 뜨죠. 이만 원 카드. <coughs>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피디에프 파일 링크를 클릭을 하면은, 네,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이거 만든 의도는 이렇게 나오면 이제 여기다가 영수증, 진짜 영, 실제 영수증 이제 갖다 붙이는 거죠. 매번 복사하는 게 짜증나가지고. 음. 네, 이렇게 만든 거고요. 아우, 죄송합니다. 그래서 원래 그 아까 제가 좀 느리게 갖고 온다라고 했던 게 이 영수증을 갖고 오려고 하니까 빨리 갖고 오니까 화질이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느리게 갖고 오더라도 좀, 어, 선명하게 갖고 와야 되니까 그런 방식을 택한 거고, 뭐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된다라고 하면 빨리 가져오는 방법을 생각하, 저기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edit 한번 해볼게요. Edit로 일단 여기 십만 원짜리인데, 어우, 잘못됐어요. 오만 원짜리였는데. 그러면 여기 오만 원, 음, 오만 원, 아, 자꾸. 네. 그 다음에 결제도 카드가 아니고 얘는 현금으로 했어. 이렇게 하시고 수정 해보시면 일단 피디에프 파일을 얘도 새로 만들어야 되죠. 금액이 바뀌었으니까. 그래서 불러갖고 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요. 일단 피디에프 파일 먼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왜 안 바뀌었어? 음, 다 바뀌었는데 새로 고침 한번 해볼게요. 네, 다 바뀌었는데 얘가 갖고 오는데 좀 시간이 좀 걸린 것 같아요. 다시, 다시 십만 원으로 다시 바꿔놓고 카드로 다시 바꿔놓을게요. 그리고 이번엔, 어, 파일까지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걸로 선택하시고 수정 한번 해볼게요. 이거 삼 번이었죠, 삼 번. 음. 네. 네, 이렇게 바뀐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왜 이렇게 오래, 아까 왜 안 됐을까요? 이 번을 한번 바꿔볼게요. 오만 원. 다시 저장. 이 번 파일이었죠. 이 번 파일. 네. 네, 저장되었습니다. 라고 나오고 오만 원. 아까 뭐 약간 좀 충돌이 있었나 아니면 잘못 이, 읽는 속도가 좀 약간 느려섰는지 좀 그렇게 된 것 같고, 지금은 정상적으로 다 작동됐습니다. 예, 오만 원으로. 예. 아까 여기 사진도 다 바뀌었고요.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좀 되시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이렇게 하면 어쨌든 그 사진 파일, 사진 파일 아니더라도 다른 파일 모든 것도 다 여기서 모니터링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누가 뭘 샀는지도 여기서 제가 뭘 샀는지도 볼 수 있고, 홍길동이 뭘 샀는지, 나중에 뭐 데이터가 좀 더 쌓이면 그 좀 더 이제 원활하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요건 이렇게 되어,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돌아간다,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누구나 다 만질 수 있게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가져가서 활용을 하시면, 일단 요거 공유는 그 여러분들이 좀 제한을 하시고 본인만 쓸 수 있게 그렇게 하시고, 대신에 이제 그 공개 파일은 여러분 그 누구나 다 쓸 수 있게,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게, 쓸 수 있게 하는 건 알고 계시죠? 여기 그 배포에서 새 배포 유형에서 웹 앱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부가기능 하지 마시고 웹 앱으로 하신 다음에 웹앱에서 나 모든 사용자로 하면은 누구나 다 와서 입력을 할 수가 있는 아, 파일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활용하시면 됩니다. 네. 어, 뭐 파일은 다 올려놨으니까 파일하고 뭐 폴더 여러분들 다 직접 가서 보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 어, 다 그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아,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이렇게는 만들 수 있구나 라는 걸 한번 보, 어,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어, 이것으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